안녕하세요. 유튜브 신나는하우스입니다. 오늘 저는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 소재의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오늘의 집은 이 호선, 오 호선 까치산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이억대 쓰리룸 현장입니다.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베란다 하나 구조의 현장이고요. 이 주변의 쓰리룸 시세는 삼억 후반에서 사억대로 지금 형성되어 있는데요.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억 중반에 분양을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. 자, 내부 모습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. 전실 보시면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왼쪽 편에 두 칸짜리 키 큰 의장 잘 들어가 있고요. 바닥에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건너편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 잘 들어가 있고요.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바닥은 지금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요. 들어오시면 이제 거실의 모습이 나오는데요. 자, 거실 공간 어, 그래도 이 정도면은 삼 인용 소파 놓으시고 티비 놓으시고 그렇게 공간 나오실 것 같아요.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바닥은 강마루로 잘 깔려 있습니다. 그리고 템바보드 시공 지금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실크 벽지 마감 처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주방은 거실과 이렇게 마주보는 공간에 잘 나와 있는데요. 어, 주방의 모습인데 여기 주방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싱크볼 잘 들어가 있고요. 환기창도 작지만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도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식탁 보셨고요. 그리고 이제 이쪽 편에 보시면 삼 구짜리 쿡탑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방 옆에 방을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. 주방 옆에 방은 세 번째 방의 모습이고요. 이 방은 넉넉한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서브 공간이나 드레스룸으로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 방도 주방 옆으로 이렇게 나 있는데요. 베란다가 있는 방입니다. 그래서 그리고 이제 주방 쪽으로 지금 냉장고 자리가 조금 나 있지 않기 때문에 어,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제공되고요. 자, 이제 베란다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. 베란다의 모습인데요. 베란다 이제 이쪽 보시면 보일러 잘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수전이 이 밑으로 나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으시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수납장까지 잘 짜 있는 모습입니다. 이제 마지막 방으로 이제 안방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. 안방은 아까 거실 옆으로 이렇게 나 있는데요. 지금 안방 보시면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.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제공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 보시면 부부욕실도 잘 들어가 있는데요. 네, 여기는 부부욕실인데요. 어, 부부욕실에는 변기랑 세면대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어, 문 닫으시면 어, 간단한 샤워 정도는 하실 수 있는 그런 크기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.
자, 메인 욕실에는 안쪽 편으로는 이렇게 샤워 공간이 나와 있고요. 그리고 변기랑 세면대, 젠다이 선반, 거울 수납장까지 알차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오늘의 집 어떠셨어요? 오늘의 집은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 소재 현장이고요. 강서구 아니라 서울에서 최저가 쓰리룸 현장입니다. 그리고 화장실이 두 개인 현장이고요. 이억 중반에 지금 분양가를 자랑하는 현장입니다. 실입주금은 칠천오백만 원이면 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. 오늘의 집 분양가나 실입주금 문의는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.